12시 49분에 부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207 열차가 타는 곳 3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Mugunghwa train, number 1207, departing for Busan at 12:49, is now approaching platform 3. Please move behind the yellow
나 나오고 나서 저기 성일이 딱 나오고 이제 너
커피는 역시 블루마운틴.
블루마운틴,
파란 잔.
파란 산. 지금 또 성일이랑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성일이 원샷. <laughs> 너무 부담스럽다. 과하다. <laughs> 아니, 봐봐. 내가 찍은 거.
이거 하나만 더 찍. 변종모 작가님의 어쩌다 여행.
어쩌다 여행 아니거든. 모처럼 여행이거든.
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것도 다 해.
모처럼 여행.
몰처럼 아니고 모처럼.
혀가 짧아서 그래요. 모처럼 여행.
어쩌다 여행도 좋다, 근데. 그치?
모처럼 여행의 오늘 게스트는 요즘 키릴의 그 이름 뭐죠, 형?
오늘 끝났잖아, 키릴.
형, 키릴의 그
까메오.
까메오 말고요.
이름.
나?
아니,
Visual director?
아니요. NG. 모처럼 여행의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화제의 드라마 키릴의 기모란님.
옥선아, 이건 오해야. 어? 옥선아, 어?
부끄럽다.
너 왜 이러니, 옥선아. 이건 오해야.
아니, 너무 난장판이다. 빨리 돌려.
맞지?
맞아요. 요새
또 멘트 계속 해야지.
사이다 왜 안 갖고 와서 사이다.
괜찮아. 이거 한 잔 먹고 사이다 마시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응.
삐삐삐. 지금 이 view와 소주 한 잔을 먹은 느낌을 세 글자로 표현을 해보세요.
유아. 세 글자로 표현하래. 이렇게.
삐. 형 이거 삐 할 줄 알죠?
지겹다. 삐 그거 없어, 나는. 내 그거에는.
그럼 거기 소리를 없애버려요.
무음으로 그냥 끊어내면 돼.
<laughs>
그래서 그만 찍어.
오늘 요번에 부산 여행은 어떠셨죠?
아름다워.
너 때문에 망했어. 이랬는데.
다들 나 때문에 많이 망했다고 하더라. <laughs>
행복했어요.
그죠?
그래서
형들은 태어나서, 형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아, 아까 뭐, 어,
여기 잘라주시고요. 형들은 태어나서 가본 여행 중에 제일 아름다웠던 도시가 어딜까요?
도시?
어딘가?
도시? 나는 당연히 북인도, 안 그러면 파키스탄, 저기 훈자 이런데.
형 그 똥 싼데요?
히말라야 근처.
<laughs>
<laughs> 저기 진짜
아니 버스 안에서 똥 싼데 그거.
맞아요, 거기 혼자 거기에요.
아, 사람들이 환호했다며요, 형.
똥 싼 데가. 맞아요. 막
닥치세요.
네.
박수치고 좋아해.
그래서 너
왜?
오바이트 쏠려서 <laughs> 쉬어야겠어요.
아, 짜증나, 진짜.
아, 다들 살면서 그런 추억 하나쯤은 있잖아요.
맞아.
저도 오줌 쌌었어요. 형이 가본 이제 여행지 중에 제일 아름다운 나라, 도시, 도시.
나라? 어, 그치.
아옴.
방콕.
방콕.
어, 방콕 좋지. 나는 진짜 어떤 아니 진짜로 누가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제일 1번으로 방콕 추천해요.
아, 방콕 너무 좋아. 나도 방콕 추천이야.
왜냐 가성비가 너무 좋아.
나도 너무 좋아.
저거는 강에 사는 거 아니에요?
바다도.
형 다시 제일 아름다운 도시가 어디죠?
네. 방콕이야.
가성비.
그치.
가성비 좋고.
가성비가 제일 좋지.
그리고 저기 너무 아름다워. 스위스.
아,
모든 것이 다 저기야. 플란다스야.
모든 듯이.
개 같다는 소린가요? <laughs>
그리고 저기 너무 아름다워. 룩셈부르크.
아니 그리고 네가 최근에 갔잖아.
룩셈부르크.
아, 그거 방송 때문에 얘 나는 예전에 갔다 왔거든.
룩셈부르크.
얘가 비교적 최근에 갔다.
그리고 나는 방송 녹화를 하러 가면 거기서 제일 아름답고 유명한 데만 가잖아. 그러니까 되게 아름다운 곳만 보잖아.
아. 그러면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름다운 곳 아니고 갔던 여행지 중에 최악의 여행지. 이런 것도 궁금해할
야,
너랑 갔던 데
수 있죠.
어디 갔는데?
<laughs>
어머, 어머.
없지. 그런 데 없어.
최악의 여행.
해악은 난 별로 없는 것 같아.
저는 일본.
<laughs>
왜?
아니,
왜?
일본 너무 좋은데.
도쿄를 갔잖아요.
음,
이제 해외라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여기를 이렇게 올 거면 그냥 서울에서 놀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아, 무슨 말인지 알겠.
야,
왜냐면은 별로 이국적이지 않다란 말이지.
그것도 그렇고,
그게 왜냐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랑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어.
그리고 서울하고 서울 뭐 명동, 홍대 이런 데랑 다를 게 없었어요.
별 차이는 없지.
아니, 그래, 근데 너 저번에 나랑 같이 그 신주쿠에서 택시 타고 우리 저기 목동기 쪽 갈 때 엄청 좋다고 그랬잖아.
근데 음식과
창밖에 막 보면서 내가 택시 아저씨한테 막 얘기하면서 설명해주고 그랬잖아.
그냥 해본 말이에요. <laughs>
정말 간슬기 같은 거.
뭐야.
기억이 안 나네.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나름 크잖아.
없어 보인다.
부산 여행의 마무리 릴릴릴릴리.
쟤 봐봐. 지 혼자서 멘트하면서.
비 오는 부산 산 산 산 산 산. 이번 부산 여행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정말 재밌었어.
근데 왜 한숨을 쉬시죠?
너 때문에.
고스톱으로 방금 1,000만 원 잃으신,
1500.
1,500 잃으신 스타일리스트 김성일님, 이번 부산 여행은 어떠셨나요?
행복했어. 행복했어.
뚜루루루.
뚜루루루.
아, 아 웃겨서 못 찍겠다. 다 흔들려 지금 저거. 너무 얇잖아. <laughs> 자, 자야지. 아, 맞다. 우리 어제 그거 찍는다고 간식.
재밌냐? 재밌냐? 이거.